공급을 계속 그냥 늘려야 되는데, 자, 오늘 공급을 늘리겠습니다 했어요. 내일 아파트가 떡하니 생기나요? 아니죠. 최소한 인허가도 받고 뭐 하고 뭐 일 년, 이 년, 삼 년 다 걸립니다. 그래서 기존의 시행 부지들 중에 피에프가 안 나와가지고 망가진 데들이 많아요. 이 시행사들이 안타깝지만 약간 내려놔야 돼요. 적당한 가격에 또 다른 시행사한테 이거를 판다든지 다시 시행이 잘 되게끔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걸 해결하지 않는 이상 빠른 공급은 힘들어요. 여기는 다 인허가 났잖아요. 인허가 난 거를 빠르게 풀어가지고 어느 정도 잘 해결을 해줘야 돼요.
근데 이미 아파트는 좀 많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사람들이 별로 없는 곳에다 공급을 하면 이건 공급이 된 건가요? 아니죠. 인구 밀집도가 엄청 많은 곳들, 이런 곳에 새로 아파트를 짓는 방법이 재개발, 재건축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러면 호수가 늘어나요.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부족한 곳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런 곳에다가 지어야죠. 전국적으로 보면 아파트뿐만인가요? 오피스텔도 많고 다가구 다세대도 많죠. 자, 많지만 사람이 많이 사는 곳에 많이 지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공급이 부족하다는 얘기예요, 여기가. 그래서 수요가 많은 곳들만 지금 계속 오르고 있는 거죠.